네, 안녕하세요. 푸욜 뽑기 방송입니다. 제가 푸욜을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푸욜. <clears throat> 네, 제가 푸욜을 네, 아까 <laughs> 딩요 뽑기 방송을 했는데 두 코인 만에 나와서, 자, 푸욜 뽑기 방송. 제가 푸욜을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수비수입니다. 네, 이렇게 보면은 딱 이런 사이즈, 통솔, 통솔력. 저는 투쟁심이랑 통솔력을 굉장히 좋아해요. 원터치 패스랑.
그거 외에는 제 플레이 스타일, 플레이 스타일이 약간 패스, 패스, 패스 슛이라 일단 원터치 패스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온디를 가장 많이 했는데 온디 할 때는 첼시 이런 팀 좋아해요. 거기 원터치 패스도 많고 그냥 단단해서 <clears throat> 약간 탱커 스타일 루카쿠 이런 애들 좋아하거든요. 공격수는. 자, 푸열 뽑기 방송. 이번에는 몇 코인 만에 나올지. 어, iconic 아니죠. 금공, 빠염, 디에고 카를로스. 영국식 발음입니다. 디에고 카를로스. 자, <clears throat> 푸욜. 푸욜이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몇 코인이나 써야 될지 모르겠네요. 그 제한선을 둬야 되는데 나중에 어차피 루메니게 뽑기가 나오면 한 다섯 코인 만에 나올 것 같아서 모르는 애들이고요. 푸욜이 안 나오네. 푸욜이. 어? 또 깜공이네? 누구지? 바르셀로나 십사 번? 쿠티뉴. 쿠티뉴 좋나요? 쿠티뉴, 아, 미드필더도 되네요. 이게 보니까 제가 마크를 잘 모르는데 기트라는 거를 또 뽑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애들 다 이용할 수 있게 푸욜. 푸욜이 나와줘야지. 푸욜 가자. 아니, 또 바르셀, 또 검공이네. 그리즈만 나왔네요. 뭐 이렇게 잘 나와. 남들 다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? 그리즈만. 무슨 다 공격, 하, 공격밖에 없어요, 저. 수비가 필요한데, 이제. <clears throat> 자, 어, 금공친구 제니트, 러시아, 제, 저의 제이의 국가죠. 제이의 조, 조국. 자, 오천? 푸열 나올 것 같은데, 이제?
일단 저는 뭐 비에이라가 목요일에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서 비에이라도 좋아합니다. 그런 단단한 몸들 좋아해요. 저 몸통 박치기 좋아하거든요. 일차, 일단 자, 그러면 또 깜공이에요. 뭐 이렇게 자꾸 바르셀로나만 나와? 또 쿠티뉴? 메신가? 팔 번? 팔 번 누구죠? 아, 아까 나왔죠. 아까 나왔는데 푸욜 안 나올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 이거 다 써도 약간 쫄리네요. <clears throat> 응? 나왔다. 나왔어. 아, 아니네. 누구지? 푸욜! 푸욜 나왔다. <laughs> 푸욜 나왔어. 아니, 뭐 이렇게 바로바로 나와. 이러면 방송할 맛이 안 나는데? 네. 푸욜을, 푸욜 나왔고요. 이제 <laughs> 저는 또 방송 꺼야 돼요. 뭐, 뭐야? 총, 제 육천 코인 있었으니까 총, 총 천삼백 코인 만에 푸욜이랑, 푸욜이랑, 그 누구냐? 딩요. 다 나왔습니다. 이럴 수가 있나? 딩요 나왔고, 푸욜 나왔고, 보호. 자, 푸욜. 아, 푸욜 좋네요. 김패스의 달인이네, 역시. 아, 이거 코인이 너무 남네. 감독을, 제가 요즘에 사이사에 빠져서 감독을 보고 있는데, 사이사가 없어요. <clears throat> 그, 누구냐. 미넨 감독을 좀 해보고 싶은데, 미넨 감독이 없어요. 이것도 계속 바뀐다고 하더라고요. 로만? 쓰리백?
그쵸, 없죠. 일단 그러면 저는 끝났습니다. 벌써. 아니, 뭘 하게 해줘야. 그러면 여기에 메시랑 날도 들어가고 베컴 들어가고, 그쵸? 여기 씨엠에 베컴, 그리고 얘도 필요 없잖아 이제. 얘 대신 날도 들어가고, 그리고 딩요 들어가고. 잠깐, 딩요가, 아, 오른쪽도 되는구나. 그쵸? 딩요 들어가고. <clears throat> 아, 왼쪽이 되는 거죠? 얘가 필요 없어지네. 푸욜 들어가고. 이렇게 들어가면 쌉질이주. 끝났어요? 다 맞췄어요. 자, 이것으로 빽빽이의 위닝 대모험은 끝이 났습니다. 이제 얘네들을 키워서 뭐 기트고 뭐고 이런 거 설명을 제가 좀 들어야 될 것 같아요. 막 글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하고 나서 나중에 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